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늘의 감사 컨텐츠로 왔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영상을 찍는데 그동안 감사가 없던 것은 아니었고 여러 가지로 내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이었어서 더 탄탄하게 제가 다져지는 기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의 감사 두 가지. 어, 첫 번째 오늘의 감사는 어제 타이어를 네 짝 갈았음. 지난 자동차 검사소 검사 때 세 개의 타이어 마모가 꽤 많이 됐어서 교체해야 한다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보통 이런 경우는 하나님께서 경고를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큰 사고들은 이제 몇 번의 경고나 징후들을 보인다고 하는데 저 또한 이런 힌트들을 놓쳤다가 낭패를 본 직간접적인 경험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런 경고를 받으면 해결될 때까지 이제 계속 떠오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갈아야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어제 의정부 코스트코에 가서 타이어를 네 짝 다 갈았습니다. 보통 온라인 구매가 가장 싸다고 하지만 코스트코의 경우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오천 원의 공인비로 타이어를 다 교체해 준다고 하셔서 믿고 갔는데 금호 프리미엄 타이어를 한 짝당 구만 오천 원에 공인비 오천 원 그리고 할인 사만 원을 해주셔서 최종 삼십육만 사천 원대로 교환을 마쳤습니다. 광고는 아닙니다. 사실 이제 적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아버지께서 타이어를 한 번쯤은 갈아주고 싶으셨다고 하시면서 결제를 이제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했지만 다 큰 아들로서 일말의 죄책감을 갖고 절반인 이십만 원만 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다 내시려다가 이십만 원을 돌려받으셔서 좋고 저는 제가 다 부담하려고 했으나 아버지께서 이십만 원을 내주셔서 좋고 공리주의에 입각하여 모두가 행복하다는 뻔뻔한 말을 남기면서 행복하게 새 타이어를 만끽하는 중입니다. 알터니가 빠진 기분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감사, 지금까지 지내온 것. 크리스천으로서 감사할 수 있는 최고의 길은 자신의 과거를 반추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제도 코스트코에 가서 타이어를 갈고 장을 보고 이제 집에 오면서, 그리고 저희 가정은 이제 토요일마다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가정예배 때 부모님하고 형과 이야기를 나눴지만 제 삼십일 년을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찬찬히 뒤돌아보면 현재 지금은 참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더욱 감사한 것은 제가 지금 현재 감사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님에도 그런 상황들하고 상관없이 한결같이 감사할 수 있는 이 마음. 왜냐면 이제 제가 퇴사를 하고 대학원 준비를 하고 있는데 대학원 시험 점수가 생각보다 좀 잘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퇴사를 하고 모아둔 돈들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막막한데 과거 수능을 잘 보지 않았을 때와 지금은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심지어 지금은 나이가 꽤 찼어가지고 저한테는 핸디캡이 있음에도 그때 그 절망감이나 좌절이랑은 이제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이번에 시험 점수를 확인하고 낙담이나 절망은 반나절도 채 가지 않았고, 점수를 확인한 바로 그날 저녁부터 제 마음속엔 더욱더 확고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뢰와 신뢰와 내일부터 이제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뜨거움으로 오히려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이젠 정말 기호를 떠난 필수로 읽어야 하는 책들, 그런 책들을 열 권 넘게 리스트를 만들고 더 오기가 생겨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이 막 가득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이 이제 매일같이 기다려지는 요즘이에요.
내일은 또 뭘 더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그리고 지난주 수요일인가는 제가 그 레슨을 다녀오는 길에 알라딘에서 중고로 두꺼운 책들을 한 여섯, 일곱 권 정도를 사오면서 굉장히 이제 뿌듯했고, 그리고 읽기 힘든 책들이다 보니까 거의 사투를 벌이면서 읽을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런 사투를 벌이는 가운데서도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곤 해요. 물론 아직도 대학원의 꿈은 버리지 않았지만 점수랑 상관없이 올해 원서도 낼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날 어떤 길로든 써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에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전혀 동요하지 않고 평상시처럼, 아니 어떻게 보면 평상시보다 훨씬 더 열정적인 마음으로 매일을 보내는 요즘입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그런 할 일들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고 있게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일단 감사하고, 그 감사에 보답하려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제가 살면서 무엇이라도 하겠다는 마음 하나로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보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그 감사가 또 다른 감사들을 계속해서 불러들이는 선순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화를 내지 않거나 뭐 속상한 게 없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경험이 생겼을 때 그 회복 탄력성으로 이게 회복되는 속도가 예전하고 이제 비교도 안 되게 빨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며칠은 갔었는데 지금은 반나절이면 마음이 정돈되고, 자기 전에는 이제 기도를 하면서 그 모든 게 다 내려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이 갖춰진 상태에서의 감사가 아니라 세상적인 관점에선 모든 것을 잃어가는 상태에서의 감사라니, 이 말만으로도 실시간으로 지금 <laughs> 감사함을 느끼는, 아, 성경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토기가 토기장이한테 날 왜 이렇게 만드냐고 할 수 있겠냐. 그래서 토기장이가 토기를 어떻게 만들든 토기는 이제 따질 필요도 이유도 없듯이 제 인생이 결국 하나님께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고 끝날 수 있을진 몰라요. 근데 그건 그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이 있으실 거라 믿기에 크게 걱정은 되지 않아요. 다만 그냥 이제 조금이라도 더 사람들을 위로하고 실질적으로 먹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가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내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낙담하고 분노할 일들이 생겨도 금세 털어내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근 사 년 동안 매일같이 쓰는 블로그의 성취일기도 그렇고 요새가 사 년 동안 중에 가장 입이 터진 시기라서 너무 수다쟁이가 됐어요. 그래서 말이 더 길어지기 전에 이제 얼른 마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또 감사를 드리며 이것으로 오늘의 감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